자, 문제를 좀 잘 읽어보셨을 거고요. 초기 박테리아 수를 씨 제로, 초박이라고 써볼까요? 이쪽에 써봅시다. 초기 박테리아를 씨 제로라고 얘기를 해보고요. 그 다음에 걸린 시간, 걸린 시간을 우리가 t라고 한번 써보고, 그때 시간이 지난 후에 박테리아 수를 C라고 한대요. 그러면 그때는 그냥 박이라고 써보면 네가 C가 되겠죠. T시간이 지난 후 박테리아 수. 그러면 얘네들의 관계식이 뭐가 존재합니까? 라고 얘기를 한 거냐면 여기다 쓸게요. 로그 씨 제로분의 C가 마이너스 케이티입니다. 그쵸? 전화도 아니고요. 어쨌든 요런 이야기가 됐고요. 그럼 문제 포인트가 좀 나와 있네요. 뭐가 있냐면 초기 박테리아 수가 팔 곱하기 십의 오 승이랍니다. 네가 팔 곱하기 십의 오 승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세 시간이 있을 때, 얘가 세 시간일 때 요게 이 곱하기 십의 오 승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. 네가 A 시간이 지났을 때 네가 팔 곱하기 십의 삼 승이 되는 녀석이 있습니다. 그때 A 값을 찾아봐요. 이 얘기했잖아요. 그럼 우리는 요거만 이제 K만 찾은다면 대입해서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. 라는 생각을 하죠. 그럼 첫 번째 식은 로그 씨 제로 팔 곱하기 십의 오 승이 되고요. 그 다음에 C 이 곱하기 십의 오 승이 되는 거죠. 얘는 마이너스 삼 케이가 됩니다. T가 삼이니까요. 요거 하나의 식과 그럼 두 번째는 로그 팔 곱하기 십의 오 승이 팔 곱하기 십의 삼 승이 됐을 때 마이너스 케이에이가 되는 거죠. 즉 K만 구할 수만 있다면 A를 구하는 거는 어우 껌이죠. 그래서 일단 얘를 정리해 봅시다. 쓱 싹이 되고요. 쓱 쓱 사가 되겠네요. 얘는 로그 이의 inverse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의 로그 이가 되는데 네가 마이너스 삼 케이가 돼요. 이렇게 되겠죠. 따라서 K는 삼분의 이의 로그 이가 되겠습니다. 오, thank you. 그러면 요거는 이제 마지막에 정리하면 되니까 얘를 먼저 정리하죠. 팔, 팔 사라지고 사라지고 이가 되겠죠. 그럼 얘는 로그 한 번 더 쓸게요. 일. 그럼 로그 십의 inverse 이. 얘는 얼마란 얘기야? 마이너스 이라는 거죠. 얘가 삼분의 이의 로그 이가 됩니다. 이 얘기가 되는 거고요. 얘가 A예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로그 이의 값을 얼마로 계산하라고 했네. 영 점 삼으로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영 점 삼이니까 영 점 이가 될 거고요. 얘는 사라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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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지고, 그렇죠? 근데 요거는 그냥, 아, 요거는 이렇게 정리합시다. 이는 마이너스 사라지니까 삼분의 이는 영 점 이 에이가 되는 거죠. 맞죠? 그러니까 얘는 A는 얼마가 되면 되겠네요? 십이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